자, 6번 문제입니다. 자, 요거 워낙 중요한 얘기예요. 잘 들어요. 꼭 이거 지금 몰라서 영상 보고 있는 친구들을 꼭 데려가야 되는 유형입니다. 자, 이차 함수의 그래프 위에 있는 점에서 y는 3x 플러스 k까지의 거리의 최소값이 루트 10이다. 자, 뭐 대충 그림을 그려보면 이런 거죠. Y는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1이라는 이차 함수가 아래로 볼록으로 이렇게 들어져 있고 y는 3x 플러스 k가 이렇게 들어가 있을 때, 자, 이차 함수 위에 있는 수많은 점들 중에서 이 직선까지의 거리가 제일 짧은 걸 우리가 어떻게 찾냐면 대충 한 이쯤 있을 것 같아요. 얘랑 제일 가까운 거. 근데 이 점이 대충 한 이쯤 있을 것 같아 할 수는 없으니까 얘가 어떤 점이냐면요. 이 점에서 이차 함수의 접선을 그려보면 이 접선이 얘랑 얘랑 평행하게 되는 접점, 그 접점 P가 제일 가까이 있죠. 이 직선과 제일 가깝죠. 크게 뭐 어렵지 않게 이제 공감할 수 있는 게 이 P보다 오른쪽으로 가도 얘랑 멀어지는 느낌 나고 얘보다 왼쪽으로 가도 얘랑 지금 멀어지고 있잖아요. 그죠? 얘가 제일 가까운 게 맞습니다. <clears throat> 자, 그러면 이 평행한 두 직선 사이의 거리가 지금 루트 10이에요 라고 준 거니까, 자, 일단 이 노란색 직선의 방정식을 구합니다. 기울기가 당연히 3이겠죠. 얘랑 평행할 거니까 3x 플러스 t라고 둡시다. 자, 그리고 얘랑 얘는 얘 접선이기 때문에 둘 같다라고 두고 판별식을 통해서 t값을 오픈해 볼게요. 자, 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1 마이너스 t는 0이고 판별식 때려보면 1 마이너스 1 마이너스 t가 0이니까 t값이 <clears throat> 0이면 되네요. Y는 3x네요. y는 3x. 그러면 이제 문제를 어떻게 푼다? 아, y는 3x랑 y는 3x 플러스 k랑 거리가 루트 10이다 인 거지. 자, 평행한 두 직선 사이의 거리 어떻게 구하죠? 자, 두 직선 중에 아무거나 하나 골라잡고 얘 위에 있는 점을 또 아무거나 하나 잡아요. 0,0이라는 훌륭한 계산하기 편한 점이 있죠. 그 0,0에서 얘까지의 거리를 구하면 되는 거죠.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 공식을 쓸 거니까 한쪽으로 몰아놓고 0,0에서 얘까지의 거리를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 공식 때려 넣어보면 9 더하기 1분의 0, 0 넣어서 절대값 k입니다. 얘가 지금 루트 10이라고 나온 거네. 아, 절대값 k가 10인 거네. K가 마이너스 10 아니면 10인 거네. 정말 악랄하게도 보기에 둘 다 있어요. 그죠? 둘 중에 뭐인지도 여러분들이 정답을 적을 줄 알아야 되는데 사실 마이너스 10이겠지 당연히. 10일 수가 없죠. 예. 이 노란색 직선이 y는 3x야. y는 3x. 이 흰색 직선이 얘보다 밑에 들어가야 되잖아. 그지? 왜 이런 일이 생기냐면 사실 얘랑 거리가 루트 10인 평행한 직선은 여기 똑같이 하나 더 그릴 수 있어. 맞죠? <clears throat> 얘랑 거리가 똑같은 직선을 하나 더 그릴 수 있다고. 근데 이 직선은 얘랑 만나고 있기 때문에 거리의 최소값이 루트 10이다 말이 안 되잖아. 그죠? 이 2차 함수랑 원래 출발했던 이 y는 3x 플러스 k는 안 만나는 게 맞다고. 그러면 얘보다 밑에 있는 직선을 골라야 되니까 y는 3x보다 밑에 있어야 되고 y는 3x 마이너스 10이 오히려 맞겠죠. 그래서 k는 마이너스 10이 정답이고 6번의 정답은 1번이 정답 되겠습니다.